자, 앞에 이끼가 덜 낀 붉은 느낌의 아주 좋은 멋진 석인 것 같은 느낌의 석이 하나 보입니다. 아, 황용피석 같은데 또 이쪽 면은 또 적색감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일단은 뭐 변화가 좀 있어 보입니다. 일단 꺼내 가지고 세척하고 보겠습니다. 네. 네, 세척을 하고 지금 이렇게 찍어 봅니다. 지금 또 늦은 봄비가 부슬부슬 내립니다. 이야, 살다 살다 진짜 황용피석에서 이렇게 예술적으로 쌍봉 형태의 주봉과 밑으로 흘러내리면서 턱, 언덕 턱받이 같이 이렇게 완만한 이런 봉이 조그마한 게 또 하나 있고, 이쪽 면은 예술적으로 흘러내렸습니다. 수마비 한번 보시죠. 전체, 전체적인 구도가 환상적입니다. 환상적. 와, 용피석에서 이렇게 수마가 되려면은 만년 이상 더 걸려야 될 것 같은데 정말 산천과함께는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. 자, 이쪽에 한번 보고 또 뒷면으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옆면은 이렇습니다. 와, 완전히 환상적입니다. 색감이. 자, 이쪽은 또 이렇습니다. 이쪽이 더 어, 경이 잘 나오고 사실미가 더 있는 것 같네요. 자, 이쪽은 이렇습니다. 이쪽은 구릉지로 계곡으로 이렇게 쭉 하단부까지 아주 멋지게 형성이 되었습니다. 주봉이 예술입니다. 예술. 와, 봐도 봐도 경이롭습니다. 제가 용피석을 탐색하러 다니면서 이렇게 사이즈 크고 이렇게 경이 기가 막히게 잘 나온 석은 오늘 처음 봅니다. 와, 용피석 따봉입니다.